예, 반갑습니다. 기사회생입니다. 자, excel tool로 분석한 로또 당첨 예상번호, 예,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먼저 그 최근 기록들이에요. 제가 이거를 뭐 매주 추가를 하, 하려고 했는데 한도 끝도 없이 늘어나니까 그 추가를 더 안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그냥 나왔다, 번호가 이렇게 나왔었다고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. 예. 이건 이제 당첨 이력입니다. 그동안 제가 추출해서 사고, 사고 뭐 확인했을 때 당첨됐던 거, 예, 그걸 제가 예, 따로 모아 놓은 겁니다. 예, 칠백팔십팔 회에 오 등 당첨됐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칠백사십일 회에서부터 뭐 거의 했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제 그때 제일 처음에 된 게 칠백육십이 회죠. 예, 그때 오 등 됐고, 칠백칠십오 회에 오 등, 칠백칠십팔 회에 오 등, 칠백팔십 회에 오 등, 그리고 요 하나 더 있었죠. 예, 칠백팔십팔 회에 오 등, 예, 이렇게 당첨됐었습니다. 예, excel tool로 그 로또 당첨 예상 번호를 추출해서 매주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. 진짜 일 낼 때까지 쭉 하려고요. 예. 일이 빨리 나야 되는데, 예, 보시고 구독, 좋아요, 예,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리고 제가 카페도 하고 있어요. 예, 네이버 다음 카페 로또 번호 분석 예상 조합, 예, 여기에 방문해서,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회원가입 해주시면, 예, 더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제가 이제 이번 주 이제 추출된 번호를 기록하는 데입니다. 이게 A, 이거는 이제 파일이 다섯 개예요. A, B, C, D, E. 그래서 A에서 나온 번호, 그 B 파일에서 나온 번호, C 파일에서 나온 번호, D 파일에서 나온 번호, E 파일에서 나온 번호, 이렇게 이제 올릴 겁니다. 그렇게 해서 다섯 개임. 예, 그렇게 해서 구매를 하게, 구매를 합니다. 자, 그럼 이제 이번 주 추출 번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A 파일. 예. 제가 파일을 그냥 한번 보여드려요. 파일이, 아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있구나 하는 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. 예. 이렇습니다. 예. 아까 그 업데이트하고 추출하는 거 보면은 쭉 과정이 다 있어요. 이 번호 나오는 게, 번호 나오는 과정이 다 있습니다. 예. 이게 이제 A에서 나온 번호고요.
A에서는 삼십 번, 이십일 번, 사십오 번, 십팔 번, 사십이 번, 삼 번, 예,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 B, 예, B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B에서 나온 번호고요. B에서 나온 번호는 삼십이 번, 삼십 번, 십육 번, 사십사 번, 사십오 번, 이십구 번. 예. 자, 다음은 C요. 예. 뭐 제가 앞에서도 다 그 설명했었지만은 각 파일마다 오십 회차 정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뒤로 갈수록 오십 회씩 다 줄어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보면 짧죠. A보다 이게 한 C니까 이게 이 데이터가 백 개가 예, 적은 거예요. 그러니까 또 짧죠. 예, 그거 느끼실 거예요. 보시면은. 예, 이게 이제 C에서 나온 번호고요. 예. C에서 나온 번호는요, 사십일 번, 사십오 번, 삼십육 번, 십일 번, 육 번, 사십사 번. 자, 예, 이게 D입니다. D는 오분할 일치가 하나 나왔네요. 네. D에서 나온 번호는 십육 번, 사십사 번, 사 번, 십일 번, 삼십육 번, 일 번. 예. 그렇게 나왔고요. 자, E. 예, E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
자, 이에서 나온 번호는 일 번, 삼 번, 구 번, 십이 번, 삼십삼 번, 이십이 번. 예, 그렇게 되겠습니다. 예, 이게 이번 주 추출된 번호고요. 예, 이번 주 로또 하시는 분들, 예, 좋은 결과 있으시길, 예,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전혀, 아니, 그, 별 다른 뭐 일이 없는 한은 토요일 아홉 시쯤에 방송을 시작합니다. 그 업데이트 추출하는 그 방송을 해요. 그러니까 뭐 시간 되시는 분은 그 좀 와주신, 방송 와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할 거예요. 그리고 뭐 토요일 날 만약 상황이 못 된다 그러면은 일요일 오전에 하게 되니까요. 기사회생 검색하시면 됩니다. 예. 예, 시청해 주셔서, 예, 감사합니다. 예, 저는 또 이제 구매 남았네요. 예, 구매로 찾아뵐게요. 예, 고맙습니다.